주기쁨교회 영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자, 우리 하원이 안녕. 아연이와 가은이 안녕. 민우 안녕. 우진이, 우재 안녕. 하라, 하성이, 그리고 은우 안녕. 모두 모두 안녕. 아, 우리 친구들, 우리가 지난주일 예배 때 어떤 임금님이 나왔었었죠? 네, 솔로몬 임금님이 나왔었죠. 솔로몬 임금님이 하나님 최고! 말씀 순종! 어, 했을 때 하나님께서 무척 기뻐하셨죠. 그리고 선물을 주셨죠. 솔로몬 임금님은 어떤 선물을 받고 싶어 했죠? 네, 딩동댕. 지혜의 선물을 받고 싶어 했어요. 그래서 어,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지 잘 구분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잘 돌봐주기를 원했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은요, 솔로몬 임금님이 교만해서 하나님, 하나님 최고, 말씀 순종 하지 않았어요. 하지 않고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했답니다. 아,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았어요. 그 솔로몬 임금님을 돌봐주시지 않았어요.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 최고! 말씀 순종! 아, 끝까지, 끝까지 그렇게 하도록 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봐주시고 지켜주시는 것을 우리가 다 누리기를 원합니다. 지금은 찬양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다 함께 이정희 선생님 하고 불러보도록 해요. 시작! 이정희 선생님! 짠!
따라 따라 하나님 마음 따라 기뻐하실 것 구해요. 흔들흔들 내 마음 흔들려도 토닥토닥 하나님 지키시죠. 하나님만 높여요. 나의 왕 나의 주 하나님만 높여요. 나의 왕 나의 주. 따라 따라 하나님 마음 따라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 구해요. 흔들흔들 내 마음 흔들려도 토닥토닥 하나님 지키시죠. 하나님만 높여요. 나의 왕 나의 주 하나님만 높여요. 나의 왕 나의 주.
우리 친구들, 지금은 말씀 듣는 시간입니다. 다 함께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하도록 해요. 시작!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예썰! 오늘 말씀 제목은 하나님은 약속대로 하나님 나라를 지키세요 입니다. 성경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내가 이 나라를 다 빼앗지 아니하고 내 종 다윗과 내가 택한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내 아들에게 주리라 하셨더라. 열왕기상 십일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어머나, 맛있는 바나나군요. 맛있겠다. 그런데 바나나는 조금 더 익으면 더 맛있어요. 그런데 맛있는 바나나가 검정색으로 변했어요. 썩었네요. 너무 오래 그냥 놔둬서 벌레도 생겨 날아다니고 먹을 수가 없어요. 바나나가 썩어 먹을 수가 없는 것처럼 우리 사람도 썩을 수 있어요. 우리가 어떻게 하면 썩지 않은지, 썩지 않게 되는지 말씀 속으로 쑥! 솔로몬 임금님이 나이가 어릴 때입니다. 솔로몬 임금님이 이제 나이가 많아졌네요. 솔로몬 임금님이 나이가 어릴 때에는 겸손하게 하나님 최고! 말씀 순종! 그러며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렸어요. 그런데 나이가 많아졌을 때는 어땠을까요? 계속 하나님 최고! 말씀 순종! 그러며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렸을까요?
솔로몬 임금님은 나이가 어릴 때에는 마음 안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가득했어요. 나 하나님 사랑해. 그랬어요. 그러며 하나님을 높였어요. 아주 겸손했어요. 솔로몬 임금님이 누구를 닮아 하나님을 높였다고 했죠? 네, 딩동댕. 다윗 임금님을 닮아 하나님을 높였어요. 솔로몬 임금님은 나이가 어릴 때에는 다윗 임금님처럼 겸손하게 하나님 최고! 말씀 순종! 했어요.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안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굉장히 기뻐하시며 솔로몬 임금님께 선물을 주고 싶다고 하셨죠. 솔로몬 임금님은 어떤 선물을 받고 싶다고 했나요? 네, 딩동댕. 옳고 그름을 구분하는 지혜를 선물로 받고 싶다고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어느 엄마가 아기의 진짜 엄마인지 구분해 주었잖아요. 그런데 솔로몬 임금님이 나이가 많아졌어요. 나이가 많아지자 솔로몬 임금님의 마음 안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어졌어요. 하나님을 높이지 않았어요. 하나님 최고 안 했어요. 말씀 순종 안 했어요. 너무 똑똑하니까 교만해졌어요. 하나님 최고! 말씀 순종 안 하니까 어떻게 할까요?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했어요. 내가 최고! 그러며 죄를 지었어요. 솔로몬 임금님은 왕궁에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우상을 세웠어요. 이 우상들은 솔로몬의 부인들이 갖고 온 우상들입니다. 솔로몬이 또 손을 벌리고 있네요. 왜 손을 벌리고 있을까요? 부인들이 많은데 또 부인을 맞이하기 위해 손을 벌리고 있는 거랍니다. 부인들마다 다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우상을 가져왔어요. 솔로몬은 하나님을 높이지 않고 자기를 높이며 우상한테 예배를 드렸어요. 죄를 지었답니다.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이 하나님을 높이지 않고 자기를 높이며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을 다 알고 계셨고 다 보고 계셨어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보고 계세요. 좋은 일 할 때도 나쁜 일 할 때도 하나님은 모든 것을 보고 계세요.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말씀하셨어요. 솔로몬아, 너는 하나님 최고 말씀 순종하지 않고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하며 너를 높이며 죄를 짓고 있구나. 내가 싫어하는 우상들을 버리렴. 잘못했다고 하며 죄를 버리렴. 그리고 다시 너의 아버지 다윗처럼 나를 높이며 하나님 최고 말씀 순종하렴. 그러나 솔로몬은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순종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다시 나타나셔서 말씀하셨어요. 솔로몬아, 너가 나를 높이며 하나님 최고 말씀 순종했을 때는 너가 다스리는 이스라엘 나라가 신하에게 빼앗기지 않도록 내가 돌봐주고 지켜주었다. 그러나 너는 잘못했습니다 하지 않고 계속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하며 너를 높이고 죄를 짓고 있구나. 이제 나는 너의 나라를 돌봐주지 않을 거야. 지켜주지 않을 거란다. 너의 신하가 너의 나라를 빼앗아 나라는 둘로 나뉘어질 거다. 하지만 나는 약속을 지킬 거야. 나를 높이고 하나님 최고 말씀 순종하는 왕한테는 약속을 꼭 지켜. 그 나라를 잘 돌봐주고 지켜줄 거야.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친구들, 예은이와 소망이도 우리처럼 예배 때 솔로몬 임금님 말씀을 들었어요. 솔로몬 임금님이 하나님 최고 말씀 순종 안 하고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하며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우상을 높이고 죄를 짓는 것을 보고 예은이와 소망이는 마음이 안 좋았어요. 저러면 안 되는데. 그치 누나? 맞아 맞아. 저러면 안 돼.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아. 저건 죄야. 예은이와 소망이는 예배 때 솔로몬 임금님 말씀을 듣고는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하지 않고 하나님을 일 등으로 사랑하기로 했어요. 예은이는 소망이한테 말했어요. 소망아, 우리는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하지 말자.
하나님 최고! 말씀 순종하며 하나님을 일 등으로 사랑하자. 그랬어요. 그랬더니 소망이도 응 누나, 나도 하나님을 일 등으로 사랑할래 했어요. 그러자 예은이와 소망이 마음이 아주 기뻤어요. 그래서 예은이와 소망이는 하나님 말씀을 읽고 순종하기로 했어요. 소망이가 말했어요. 예은이 누나, 응, 누나 있잖아. 우리가 하나님을 일 등으로 사랑하니까 하나님 말씀도 날마다 읽고 큐티아이 하고 말씀에 순종하자. 그랬어요. 예은이는 응. 그러면 와, 우리 소망이가 아주 멋진데? 우리 날마다 하나님 말씀 읽고 말씀에 순종하자. 그리고 죄를 버리자. 그러며 예은이와 소망이는 아주 기뻐했어요. 예은이와 소망이는 그동안 하나님과 말씀을 일 등으로 사랑하지 않고 핸드폰, 장난감, 초코과자를 일 등으로 좋아했어요. 그러나 예배를 드리며 솔로몬 임금님 말씀을 듣고는 핸드폰, 장난감, 초코과자보다 하나님과 말씀을 일 등으로 사랑하기로 했답니다. 예배를 잘 드렸어요. 예배 드릴 때 장난감을 손에 쥐고 예배 드리지 않았어요. 다 내려놓고 예배 드렸어요. 그리고 큐티아이와 성경 읽기도 잘했어요. 엄마, 큐티아이 같이 해주세요. 네? 아빠, 성경 읽어주세요. 네? 했답니다. 예은이와 소망이는 하나님 최고! 말씀 순종! 했어요. 그리고 잘못한 것은 잘못했습니다 하며 고쳤답니다. 이런 친구들을 하나님은 약속대로 사랑으로 돌봐주시고 지켜주십니다. 그리고 예은이와 소망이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을 일 등으로 사랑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읽겠다고요. 그리고 마음에 죄가 들어오지 않도록 지켜달라고 기도했답니다. 우리 주기쁨교회 친구들, 하온이와 아연이, 가은이와 민우, 우진이와 우재, 하라와 하성이, 그리고 은우, 모두 모두 하나님 최고! 말씀 순종 하도록 해요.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하나님을 일 등으로 사랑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읽겠다고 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의 마음에 죄가 들어오지 않도록 지켜달라고 기도하도록 해요. 그래서 우리 모두 하나님께서 약속대로 우리 모두를 지켜주시고 돌봐주시는 은혜를 누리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을 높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나이가 어릴 때나 나이가 많아질 때나 겸손하게 하나님 최고 말씀 순종할게요. 그리고 우리가 교만해서 우리를 높이며 우리 마음 안에 죄가 들어오지 않도록 우리를 지켜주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약속대로 우리를 돌봐주시고 지켜주시는 은혜를 우리 모두 누리도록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